보험설계사 영업인들을 위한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 간추린 아침 뉴스 채널 추가하시면 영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에서 비상계엄은 통치행위라며 탄핵이든 수사든 당당히 맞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이 계엄 선포 이후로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한 데 대해 선관위는 자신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선거관리 시스템에 대한 자기부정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어제 십이일 오전 발표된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 내용 짚어봅니다. 닷새 전 국민들께 사과한다고 고개를 숙였던 윤 대통령이 어제는 확 달라진 태도를 보였습니다. 계엄 사태에 대한 반성 없이 정당한 계엄이었다고 거듭 주장했고 사퇴도 거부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내란죄 혐의를 조사할 내란 특검법이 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야당이 네 번째 발의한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박성재 법무부 장관과 조지호 경찰청장에 대한 탄핵 소추안도 처리됐습니다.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로 긴급 체포된 조지호 경찰청장과 김봉식 서울경찰청장이 오늘 십삼일 구속 갈림길에 섭니다. 조 청장은 계엄 당일 윗선 지시에 세 차례 항명했다며 관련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어제 십이일 윤석열의 대통령 담화를 두고 야당은 더욱 거친 표현으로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직무정지의 필요성을 스스로 증명한 것이라고 했고, 다른 야당들은 윤 대통령에 대한 즉각 체포와 탄핵을 재차 촉구했습니다. 대통령의 담화 이후 더 많은 시민들이 거리로 나와 격앙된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전국 주요 시민단체는 성명을 내고 대통령을 비판했고 대학가의 시국선언도 이어졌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는 윤 대통령의 담화 직전 탄핵이 필요하고 당론으로 탄핵에 동참해야 한다는 입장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친윤계 반발에도 공개 이탈표는 칠 표까지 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두 번째 탄핵 소추안이 내일 십사일 오후 오시 국회 본회의 표결에 붙여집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탄핵 찬성 입장을 공식화한 가운데 국민의힘 의원 일곱 명이 찬성을 선언해 가결 가능성이 커졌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곽종근 특수전사령관이 지난달 이번 계엄 사태에 투입된 예하부대를 미리 돌며 지휘관들에게 대비태세 강화를 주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윤 대통령이 지난 팔월 여름휴가 중 함께 골프를 친 군 간부는 계엄령 직후 국회 봉쇄에 투입된 칠백칠 특임단 소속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담화에서 국회 관계자가 국회에 들어가는 걸 막지 않도록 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계엄 당시 국회를 통제하던 경찰 무전기록에는 국회의원을 포함해 모두 통제하라는 지시가 반복됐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김봉식 당시 서울경찰청장은 이 지시를 내리며 포고령에 따른 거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이 비상계엄 수사의 핵심 증거로 꼽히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비화폰을 뒤늦게 확보했습니다. 엠비엔 취재 결과 김 전 장관이 사용한 비화폰은 한 대 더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중앙선관위원회는 윤석열 대통령이 제기한 부정선거 의혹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자신이 당선된 지난 대선 시스템을 자기 부정하는 것이라며 계엄군의 선관위 진입 문제도 규탄했습니다. 비상계엄을 해제하는 요구안이 지난 사일 새벽 국회에서 통과된 직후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전 국방장관, 박안수 당시 계엄사령관이 국방부 지하의 합동참모본부 결심실에서 회의를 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대통령 참모들과 비서실장도 비슷한 시각 국방부 지하를 들른 걸로 드러났습니다. 민주당은 이 회의에서 제일 계엄을 논했을 걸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수사 속도가 빨라지면서 조만간 강제 수사가 이뤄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앞서 대통령실 경호처가 형사소송법 조항을 근거로 경찰의 압수수색을 막았지만 체포나 구속영장 집행은 막을 근거가 없다는 게 법조계 중론입니다.
윤 대통령은 또 중국을 직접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사실상 정상 외교도 어려운 상황에서 반중국 정서를 부추길 수 있는 내용이었는데 윤 대통령은 계엄 권한뿐 아니라 외교권도 자신의 통치권한이라고 말했습니다. 한국 사회를 뒤흔들었던 이른바 조국 사태는 대법원의 유죄 확정 판결로 오 년 만에 마무리됐습니다. 수사와 기소, 재판 과정마다 정국은 요동쳤고 갈등과 분열 속에 여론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명태균 씨를 수사하고 있는 검찰 속보 하나 전해드립니다. 검찰이 명 씨가 주요하게 사용했던 휴대전화를 확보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명 씨가 석 달 전 차남에게 맡겼던 휴대전화로 대통령 부부를 포함해 유력 정치인들과 연락을 주고받은 녹취가 있는 걸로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한국의 비상계엄 사태에 대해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던 중국 정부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중국은 윤석열 대통령이 담화 중 중국인 연루 간첩 사건을 언급한 것에 대해 양국 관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들이 계엄령에 대해서 검색하는 등 비상계엄 사태의 사회가 혼란스러운 틈을 타 계엄 문건으로 위장한 해킹 메일이 유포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최근 비상계엄 사태 관련 정보를 담고 있다고 속인 해킹 메일이 불특정 다수에게 유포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십삼 일은 수도권을 포함한 서쪽 지역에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특히 충남과 전북 지역에 많은 눈이 예상돼 주의하셔야겠는데요. 강수는 오전에 서해안부터 시작되겠고 저녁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주말에는 추위가 더 심해지겠고 일요일에 또다시 충남과 호남 지역에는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